퀘스트가 한참 유행이었고 리메이크 되던 시절이었어요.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루디파케. 그쵸? 루디파케 이제 뭐 한참 유명했고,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루디파케도 서브챔 겁나 하고.
Hold tight, hold tight,
아, 데미지 조금만 더 세면 될 것 같은데. 아, 삐공킬인데 지금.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삐공킬이야.
can make me move.
컴뱃 마스터리 찍으면은 one kill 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데미지는 그래도 슬슬 뜨네요. 삼, 사십만씩 뜨네, 그래도. 데미지는 이제 뜨기 시작했고, 무기 바꾸면은 one kill 뜰 것 같다. 이천대, 힘 이천대 one kill 뜨셨다고 했는데, 난 천칠백밖에 안 되니까, 무기 바꾸면 천팔백까지 끌어모으긴 할 것 같다. 아, 두 배 먹는 타이밍 좋았던 것 같아. 그치? 두 배 먹는 타이밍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삐공킬도 아니네. 크리티컬 안 뜨면은 두, 투킬이네. 자, 첫 번째 예상시간 세 시, 세 시간, 어, 지나가고 있고요. 제 바탕화면에는 동영상이 벌써 열 개가 생성되었습니다. 삼십 분마다 녹화를 하고 있어서 바탕화면에 지금 녹화본이 열 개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예상 레벨은, 아, 예상 시간은, 어, 네 시간이었죠? 네 시간까지 가면은 감지덕지일 것 같은데, 지금 사냥하는 거 보니까 네 시간까지만 가도 감지덕지일 것 같아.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이제 히어로 이렇게 키우기 힘들 줄 몰랐어요. 아, 진짜 빡세네.
네네, 별마님 감사했습니다. 들어가세요. 데미지는 센데. 이제 데미지 슬슬 나온다.
항암님 어서와. 추천은 처음이지.
아, 맞, <laughs> 아, 맞네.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맞네. 여섯 개구나. 아, 여섯 개가 정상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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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 생각했어. 백으로 계산했어요. 백으로. 아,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아, 맞네요. 여섯 개네요. 세 시간이면 여섯 개네요. 아, 그런 건 그냥 귓속말로 종상님 여섯 개요. 이런 거 보내달란 말이에요, 그냥. 어?
시팽아님 어서와. 추천은 처음이지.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그런 거 귓속말로 알려주란 말이야. 어? 슝슝, 슝슝. 아, 레벨업 진짜 힘들긴 힘드네요, 히어로가.
시팽아님 별풍선 한 개 사랑합니다.
아, 시핑님께서 팔백십팔 번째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다.
우리 패밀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조용히 하세요. 그런 거, 그런 거, 어, 말하지 말란 말이야. 어? 힘 이천은 안 되겠다. 음, 뭔가 히어로는 스킬이 좀 적어 보인다? 기분 탓인가? 스킬이 좀 몇 개 없어 보이네? 아, 여기서 딱 원킬이 떠줘야지 사냥이 진짜 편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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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상아.
응?
이노센트 바르면 그 업글 횟수만 사라지는 거야?
업글 횟수만 사라진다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그냥 초기화 되잖아.
어.
바르면. 초기화 되는데 뭐 잠재나 이런 건 그냥 그대로지 다. 추업이나.
잠재 능력 빼고 다 없어지지.
추업도 없어져?
아니, 추업 빼고, 추업이랑 잠재 능력 빼고.
아, 빼고 나머지는 싹 다 없어지는 거지?
어, 스타포스랑 작된 거 다, 다 없어져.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 아직도 하고 있어? 유튜브?
하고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따 다시 올게.
왜 말, 말해도 된다.
어? 응. 난 정인이 형 불러오게.
음, 아, 지금 윗, 윗방에 있어, 둘이?
어, 밑에 봐.
음, 그렇구만.
어, 밑에 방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노센트.
아, 경부가 또 끝나가네요.
아,
형,
경부가 또 끝나가. 어, 경부 팔백만 원이야? 그렇게 비싸네.
형, 팔백만
<laughs> 가격이 무슨.
할 말이 없죠.
야, 근데 히어로 크리티컬 확률 너무 낮다.
히어로?
와, 이거 너무 낮은데? 아, 이게 솔직히 지금 내가 팬텀 링크랑 저거 땡겨와서 사십삼 퍼센트인데 빼면 한 이십 퍼센트밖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히어로.
훌륭한 말입니다.
야, 너무 낮아.
이거 뭔 말을 하는 거야, 지금.
레벨업! 일 업만 더 하면은 네크로 무기 낍니다. 네크로 무기 끼면 그나마 좀 괜찮아지겠지. Combat Mastery 말렙 방무 오십 퍼센트. 와, 방무. 근데 깡방문 진짜 높다. 깡방무가 <laughs> 오십 퍼센트야.
이노센트, 정의 이노센트 있음?
없어?
아, 이노, 이노, 그분이노 밖에 없네.
방무를 올려도 들어가는 데미지가 크게 별 차이가 안 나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파이널 어택 찍을 걸 그랬나? 다음번에는 파이널 어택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노 이노만 살아남나.
야, 근데 진짜 유니온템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너무 크다.
음.
그렇지.
유니온템 대팔 때 비싸게 팔아야겠다. 풀세트로. 왜냐? 풀세트로 파는 사람이 없으니까. 방무가 있어서 그나마 그렇게 나온 거라고 생각 안 해보시?
야,
아, 생각 안 해봤는데요. <laughs>
근데 나 진짜 어떡하냐? 검환불이랑 영환불이랑 스타포지 십삼 쓸 데가 없어.
그렇네요. 어.
쓸 수가 없어. 쓸 데가 없어서.
아, 이거 됐다. 이제 무기 바꿉니다. 레벨 백이십 가요. 종상이 백이십 갑니다.
음.
좋았어. 드디어 바꾼다. 이제 무조건 one kill이야. 왜냐? 아주 강력한 무기를 가져왔거든. 스공 사만 플러스. 아, 무기를 바꾸면 콤보 어택도 초기화가 되네? 와우! 데미지 한 이십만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 아, 너무 좋고요.
음, one kill이죠? 음. One kill이에요, one kill. 아! 우프 끝났다! 아! 아! 우프 끝났어요, 우프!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다.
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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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at did you do to me?
경추, 경, 경부 파시는 분 없나요? 경부, 내가 경부 싸게 판다!
Believe you're trolling.
오백, 육백에 판다 하시는 분 없나요?
No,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at did you do to me? I killed alone, one, two, three for champions. I trolling.
큰일 났다, 이거. 경부 있어야 되겠는데. 펜타킬.
아, 맞다. 종상아. 테네브레스 유니크 떴어.
어, 진짜?
응,
어, 형, congratulations에.
드디어 떴어.
어, 축하해.
드디어.
마빌이요? 아니, 마빌을 가도, 마빌을 가도 어디서 하는지를 알아야 마빌을 가든 말든 하죠. 마빌에서 서칭하고 있을 순 없잖아. 채팅창만 보고 있어, 지금. 경부하는 채널 올라올 때까지 채팅창만 보고 있어요. 아, 이거 불독 one kill 나오려나? 불독 one kill 안 나올 것 같은데. 올라왔다고요? 없는데? 없잖아. 아니, 이거, 아직 없어. 아, 살까?
아침
칠백? 칠백? 아, 아니야. 아, 돈 아까운데? 아야, 돈 아까워요. 내 시간 더 걸리고 말지 칠백 주고 사는 건 돈 아깝다. 육백이면 산다. 육백.
아, 슬픈 엄마를 하는 거야, 이렇게.
육백이면 산다. 인생은 존버다.
알렸어요.
우리 워렌 버핏 형님께서 그러셨어. 존버가 답이다.
내가 네 형인데 기억해.
와, 근데 히어로 육성 진짜 힘드네요. 와.
어...
내 히어로 마스터 재환이를 본받으라.
걔도 마스터하진 못했어.
아, 그래?
퍼실레이드가 백이십일 대 분명히 데미지가 백만씩 떴는데? 캡틴이 센 건가?
야, 종상, 그 스타포스가 무기 공격력에 비례야?
어?
무기 무기 작할 때 어, 무기 공격력이 더 높은 게 스타포스 그 바르면은 더 많이 올라와?
어, 잘 모르겠다.
그냥 고, 고정 아니야? 고정?
어, 보장, 보정은 아닐걸?
아, 진짜?
이십마빌. <laughs> 한숨 자고 오실 거예요? <laughs> 아, 두 배도 끝나가는데, 씨, 큰일 났네. 두 배 끝나가니까 경부 받네. 아, 여러모로 많은 마북을 뚫게 만드는 캐릭터구만. 아, 일 분 남았는데. 하루에 백사십 일 세 개 찍기 힘들다. <laughs> 비슷한 분이 계시네. 어. 가자! 좋아, 이 데미지지. 그래, 이거야.
구 배가 이십사 초 남았다. 오! 와! 와, 로이님이 살아나셨어. <laughs> 매용 이십팔 분 실화? 아! 야! 안 돼! 안 돼! 아, 개 같은 게임아!
음.
아, 이게 뭔 일이야! 어. 아유, 내 경북. 어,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잘 되다가 왜 마지막에. 아, 너무하잖아요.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어? 아유.
Don't try this yourself. It's extremely dangerous.
아, 이게 원기냐, 게임아. 아, 아, 뭐야. 또 메이플은 또 왜 못 읽어. 캡처해라. 아야씨. 또 접종해야 돼.
아, 시간 흘러간다. 시간 흘러가. 눈물 난다.
You said the same thing I told ya. My eyes are clear, there's no secret.
에휴.
I wanna know
한숨 돌리는 타임은 왔네, 그래도.
I need it clear, my best friend. Isn't easy to show with the weight of the world on my shoulders. I know I told you. It's the best light I know.
왜 튕겼을까요?
That I am playing, my love. Trying to hold my feeling, I don't know what's right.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I'm calling on you. I think we're made of something. I think we're made of something.
혹시 경부 파는 사람 있나요? 경부 사야 돼.
With the weight of the world on my shoulders, I know I told you. It's the best
경부 파시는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드네.
Trying to hold my feeling, I don't know what's right. I find the best way, I think that I might. I know you made it in the nick of time.
히어로 근데 buff가 두 개밖에 없어요?
I think we're made of something.
buff가 엄청 없구나.
나, 씨.
지륵.
야, 원래 착 다 하고서 별 달 수 있잖아.
그럼.
근데 이 새끼는 자꾸 뭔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왜, 왜?
어?
작 안 됐는데 별 달았다고?
아니, 작을 안 됐는데 별을 달 수 있대, 자꾸.
작을 안 했는데 별을 달 수 있다고?
어. 아니, 자꾸 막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작을 다 하고 별을 달아야 되네, 막 이지랄하는. 원래, 원래 그게 맞는 거잖아.
어.
원래 그게 맞는 건데, 얘는 자꾸 아니라는 거지. 작을 안 해도 바를 수 있다는 거지. 별을.
작을 안 해도 별을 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거를.
한령님 그런 방법이 있나요? 작을 안 하고 별을 달 수 있다고?
뭔, 뭔 소리지?
내가 알기로는 스타포스 주문서도 작을 해야지 달 수 있을 텐데?
근데 무조건 다 작을 해야 되잖아. 장비강을 다, 그러니까 어패를 다 써야 되잖아.
놀장은 작을 안 해도 바를 수 있긴 한데. 그럼, 그쵸.
놀장?
그걸 제외하고는 없는 거잖아. 어,
어. 맞아, 놀장 빼면 없잖아.
나는 그런 건 처음 들어봐요. 혹시 그분이 그것 때문에 헷갈려하는 걸 수도 있어.
<laughs>
아크 이노센트 주문서 때문에 헷갈려하는 걸 수도 있어.
아,
왜냐면은 별 달려있는데 자기 칠작으로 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 아크 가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물어볼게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는 자기 안 된 상태에서 별을 다는 거는 내가 알기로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걸로. 이십팔 마비 경포? 아, 룬. 또 룬 썼을 때 또, 아이고. 야, 지질이 나도 진짜 운 없다.
I control you just as in a game. But don't try to fight me back. You can't break me. Try it, and you shall see. I'm back. Boom.
야, 어쩔 수 없다. 염원 버프 받고 가야겠다.
<laughs>
이때 길부가 나와야 갑분싼데! <laughs>
I control you just as in a game. But don't try to fight me back.
여러모로 시간 낭비 좀 많이 했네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로이님. 아! 도어! 아, 내가 센스가 없었네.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센스가 없었구나. 아, 도어, 도어 깔아주신지 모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저 눈깔괴물. 일로와! 와, 진짜 히어로는 여기 사냥터 진짜 보너스 받지도 못하겠다, 진짜. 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범위가 없어가지고 사냥이 안 돼. 폴로는 그냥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크였으면은 씨, 여기서 삼억도 하고 나가는데. 야, 이거 멘탈 바사삭 치킨인데? 좋았어. 꾸준히 레벨업하고 있다. 아, 이거 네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이 상태로 가다가는.
그렇죠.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오, 방금도 튕길 뻔했어. 왜 그래. 마지막 심? 오케이. 로이님 감사했습니다. 고마워요. 열심히 힘내서 레벨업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미친듯이 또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호랑이 기운이 쑥쑥. 아, 나 하나!
아, 이 새끼 진짜 뭐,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 아, 어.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 그, 야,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라는 그, 그거 나오는 장면 영화는 어디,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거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
음.
그런 장면이 있었나?
닥터 스트레인지에 그 도르마무랑 싸우는 거 있어.
어, 그래? 어, 어, 난 봤지.
그거 봤어? 영화 봤, 영화 봤는데 왜 몰라.
<laughs> 그니까, 아니, 그게, 나 다 봤는데, 마지막에 그게 유명해져가지고. 아, 그래? 그, 거기서 나온다고?
뭐야?
뭐지?
닥터 스트레인지 보자, 보면은 후반부에 있어.
근데 그게 명장면인가?
어, 존나, 그러니까 시간을 계속 반복시키는 거라서.
기억이 안 나네. 아, 다시 한번 봐야 되나?
그때 걔 능력이 약간 나오지. 타임스톤.